하나님이 오만한 악인들에게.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에 하지 말라 명령하신 내용을 주목해야 합니다. 반드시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뿔을 들지 말라 이 두 가지 내용을 합하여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만 혹은 교만한 자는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 땅을 살 수 있다는 어리석은 착각에 빠져서 살아갑니다. 이것을 본문에서는 뿔을 높이 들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만한 악인들과 같은 모습이 우리의 삶에도 유사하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된 일인가요? 그 이유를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누가 이렇게 예수님을 시험하였습니까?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은 오늘도 주의 백성들을 죄로 유혹하여 죄 가운데 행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는 일에 모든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은혜 아닌 다른 것을 구하며 살아야 하는 것처럼 우리를 속여 교만한 목으로 말하며 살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삶을 잘 되돌아봅시다. 나는 지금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지는 않나요? 또 내 생각과 힘으로 삶을 살아가는데 몰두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모든 교만을 버리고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겸손히 주의 은혜를 구하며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큰 권능과 능력으로 주의 말씀 이루시리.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거룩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두 손을 높이 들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우리 온 열방이 외치면서 거룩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